발빠른 고용 소식, 꼭 필요한 경제 뉴스, 명쾌하고 알기 쉽게 토크쇼처럼 즐거운 경제 프로그램 고용브리핑 365 많은 시청 바랍니다. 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365 시간입니다. 박상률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떤 이슈 준비하셨나요?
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뉴워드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비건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비긴의 과거형이죠.
맞습니다. 비건.
예.
<laughs> 다른 뜻도 있는데요.
네.
동물성 식품 대신에 이 식물성 원료로 만든 제품을 찾는 채식주의를 의미합니다. 요즘은 워낙 많이 쓰니까 아마 좀 보편화됐을 겁니다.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뭐 육류는 물론이고 이제 생선이나 뭐 달걀, 심지어는 우유까지도 먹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약간 좀 비슷합니다. 예, 제가 요즘 좀 다이어트를 하면서 비건 참 좋더라고요.
예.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비건 아주 엄격한 의미의 채식주의자입니다. 일반적인 채식주의자와 조금은 다릅니다. 동물의 권리, 친환경 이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유, 뭐 생선도 뭐 일부분 안 되고요.
예.
또 뭐 고기 당연히 안 되고.
네.
이거 어떻게 다 지키지? 장벽이 너무 높아서 엄두조차 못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새로운 단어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플렉시테리언입니다. 식물성 음식을 주로 먹기는 하는데 고기류도 함께 먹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좀 얘기를 해서 평소에는 채식 위주의 식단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어제 제가 그랬던 것처럼 회식이 있다면 가서 고기를 아주 마음껏 즐기는 그런 유연함이 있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예. 네. 평소 소신을 지키면서 일상에 따라 이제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해서 도전 욕구를 뭐 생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자, 요즘 이렇게 비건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더 자주 실천하자 이런 움직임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심적 부담도 그리고 또 일반적인 식단을 하는 사람들과의 거리감도 좀 덜하거든요.
예.
자, 국내 채식 인구도 지금 10년 동안 10배나 늘었습니다. 한국채식연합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연합에 따르면 코로나19 이후에 지난해 200만 명에서 올해는 250만 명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까? 이 증가세가 아주 가팔라지는 추세입니다. 자, 이제 먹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쓰고 입고 즐기는 모든 것에 이런 비건 문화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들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기업들이 또 발빠르게 움직이겠죠. 오늘 이슈픽에서 한번 기업들의 발걸음 알아보겠습니다.
네. 엄격하든 뭐 느슨하든 채식이 하나의 트렌드가 된 이유 어떻게 봐야 할까요?
건강도 있고요. 동물 보호, 또 환경, 굉장히 중요한 이슈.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중에 채식이 육식보다 건강에 좋은지는 의학적으로 분명히 논쟁이 많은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동물보호와 환경 이슈만큼은 상대적으로 보편적으로 공감대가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는 편입니다. kb연구소에 따르면 지난해 말 반려동물 가구는 604만 가구인데 이게 국내 전체 가구의 한 30% 정도에 해당을 합니다. 인구로 치면 1,500만 명에 육박하는데요. 다 이 중에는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이들이 늘면서 비윤리적인 사육과 심지어 도축 시스템 이런 거에 거부감을 느끼면서 비건주의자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확실히 비건 먹거리가 뭐 예전보다 많은 곳에서 찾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는 전문점을 찾지 않아도 될 정도라고요.
맞습니다. 뭐 웬만한 곳에 가면 비건을 위한 메뉴는 따로 있을 정도로 아주 대중화되어 있고요.
네.
이게 시장 수치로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켓컬리의 최근 3년 비건 관련 상품의 매출을 분석을 해봤더니요. 2018년부터 올 상반기까지 반기마다 평균 57%씩 증가를 하면서 이 성장 곡선이 아주 빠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품목도 뭐 샐러드만 먹는 게 아니에요. 아몬드, 귀리 우유, 뭐 이런 비건 음료나 또 콩으로 만든 라구 소스나 식물성 마요네즈 같은 비건 소스, 또 비건 디저트 등으로 아주 다양해지는 추세입니다. 비건 팥빙수도 요즘 있거든요.
예.
자, 그리고 요즘은 이른바 콩고기라고 알려진 대체육, 일반 고기와 맛은 비슷한데 콩으로 만든 그런 대체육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이런 경우 또 동물복지 차원에서 뭐 입는 옷이나 가방도 가죽이 들어있지 않은 이런 거를 이용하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예.
가수 이효리 씨도 그 대표적인 분이죠.
예. 이 얘기 듣고 아닌데? 이효리 씨 가죽 입고 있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환불원정대, 거기서 이효리 씨가 카리스마 넘치는 아주 센 언니 캐릭터로 그 천옥이란 이름으로 등장을 하죠. 특히 그런 옷들 지금 아마 화면 보시는데 저 빨간 가죽 재킷, 이거 다 동물 도축해서 동물 가죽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가죽이 모두 가죽이 아니라 파인애플 잎, 또 선인장 등 동물성 섬유를 거부하고 고급화된 디자인은 기본이고 또 셔츠나 코트에 비건 마크를 넣는 등 적극적으로 가치를 내세우는 비건 전문 패션 브랜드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네.
여기에다가 요즘은 비건 자동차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차 시트 있죠.
예.
예, 그 합성 가죽 같은 거 들어가기도 하고 뭐 여러 곳에 그런 재료들이 들어가고 이런 게 또 식물성 소재를 활용한 인조 가죽으로 시트와 운전대 등 내부를 장식을 한 게 특징입니다.
예. 네.
특히 요즘 얼굴에 바르는 이 화장품도 비건 화장품이 대세가 됐다고 하네요.
예, 맞습니다. 화장품 제조 과정에서 이제 동물 실험이 이루어지는 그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걸 꼭 살펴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다고요.
화장품을 만드는데 동물 실험을 왜 할까라고 저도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뭐 그런 게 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 만큼 뷰티 업계 역시 지금 동물성 원료는 우리가 쓰지 말자, 그건 배제하자 이런 이야기라고 동물 실험을 우리는 하지 않았다라는 뭐 어떤 표식을 하는 그런 비건 화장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화장품의 경우에는 지키기 까다로운 식단에 비해서 비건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훨씬 용이하죠. 내가 먹고 싶은 건 참는 것보다 이 화장품 대신 이것 쓰면 되니까요.
네.
그만큼 비건 뷰티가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19 이후에 마스크로 얼굴을 반 이상 가리다 보니까 화장품 매출이 상당히 저조했거든요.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수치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비건 화장품 시장이 약 153억 달러로 연평균 6.3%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오는 2025년에는 280억 달러까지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하고 좀 다르게 수입 화장품의 동물 실험을 의무화하던 중국마저도 이제는 이런 제도를 폐지하면서 비건 클린 뷰티 라인은 K-뷰티의 새로운 축으로 자리를 잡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애주가분들 술에도 비건이 있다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네. 이게 술은 원래 주원료가 원래 대부분 식물성 아닌가요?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와인 같은 건 포도고 또 막걸리는 쌀, 맥주는 보리와 홉, 소주는 곡류, 이렇게 식물성이 주로 사용이 되는 건 맞는데, 자, 그런데도 비건, 논비건, 논비건은 이제 비건이 아닌 걸 말하겠죠.
예. 예.
이걸 구분을 하는 이유는 바로 양조 과정에 있습니다. 이 양조 과정에서 동물성 재료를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맥주와 와인 같은 발효주 같은 경우는 불순물을 걸러내는 정제 과정이 있는데 이때 젤라틴이나 달걀 흰자를 쓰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최근 들어 일부 와인이나 맥주는 비건 인증을 받아서 그 마크를 달고 우리는 비건 주류다라는 걸 표식을 하면서 판매를 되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비건 열풍, 특히나 20, 30대가 주축인 MZ세대가 관심이 높은 것 같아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MZ세대는 친환경 또 윤리, 물론 공정도 중요하겠죠. 어쨌든 소비 부분에 있어서 친환경과 윤리 이런 데 굉장히 민감한 세대로 꼽히는데요.
예.
MZ세대 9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더니 95.6%가 환경을 위해서 음식이나 식사와 관련한 습관을 바꾼 경험이 있다고 답을 했을 정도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죠.
예.
또 3명 중 1명은 채식과 육식을 병행하는 간헐적 채식을 실천하고 있었는데요. 자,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직접 실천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움직임이 앞으로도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 가치를 드러내는 비건 브랜드, 아마 소비자 선택을 앞으로 훨씬 더 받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예. 소수의 취향으로만 여겨지던 비건이 이제 기업들이 놓칠 수 없는 주류 소비 세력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윤리적 소비와 지속 가능한 가치에 지갑을 여는 소비자들 앞으로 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오늘도 박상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용브리핑 365였습니다.